영재원 입학시험인 창의적 문제 해결력 검사 중 일반 창의성 문제는 창의성의 구성 요소인 유창성, 융통성, 독창성, 정교성을 측정하는 문항인데요. 이러한 일반 창의성 문항을 잘 보기 위해서는 다음의 세 가지를 꼭 기억하세요. 첫째, 최대한 많이 쓰세요. 유창성은 얼마나 많은 아이디어를 내는지를 뜻하는 요소입니다. 그러므로 논리적으로 맞는지 틀린지를 고민하지 말고 일단 질보다 양으로 승부하세요. 둘째, 최대한 다양한 카테고리로 쓰세요. 융통성은 다양한 종류의 아이디어를 내는 능력을 뜻합니다. 그러므로 최대한 다양한 범주의 답이 골고루 들어갈 수 있도록 훈련하여야 합니다. 셋째, 최대한 자세히 쓰세요. 정교성이란 치밀하고 구체적인 아이디어를 내는 능력을 뜻합니다. 그러므로 같은 답이라 할지라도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상황을 묘사한 답이 더 많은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참신한 아이디어를 내는 능력인 독창성은 훈련만으로 향상이 어렵지만 나머지 요소들은 연습을 통해 향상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